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티비 유지윤 수석 전문가입니다. 자, 날씨가 덥습니다. 더워도 너무 더워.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 <laughs> 지금 본격적인 폭염이 올라면 지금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올해는 정말 덥다고 하는데, 자, 에어컨 한 대씩 다 장만하셨죠? 제가 작년에 에어컨 여러분들 한 대씩 장만할 돈 다 벌게 해드렸는데, 자, <laughs> 못 보셨다고요? 자, 제가 작년에 종목 잘 찍어줬는데, 자, 얼마 전에 그 가전매장 가니까 에어컨이 한 대에 <laughs> 오백만 원, 오백만 원짜리 에어컨이 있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옛날에 에어컨 백만 원, 백, 백몇만 원에도 비싸다고 했는데 오백만 원짜리 에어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백만 원짜리 에어컨도 여러분들 한 대씩 장만할 수 있도록 제가 작년에 벌어드렸는데 다 장만하셨습니까? 자, 에어컨 있다 하더, 있다 하더라도, 자, <laughs> 전기료 아깝다고 안 끼면 아, 소용없겠죠. 자, 자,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실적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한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도록 아, 에어컨 전기료가 벌 수 있는 종목이 여기 있는지 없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번 그거 하고 에스디바이오센서 내일 아, 내일 상장합니다. 요거 한번 잠깐 제가 언급해 드릴게요. 예, 제가 에스디바이오센서 이건 청약 받아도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청약 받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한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 <clears throat> 어제 어우 나스닥만 떨어지고 나머지는 좀 어, 강보합으로 좀 마감을 했네요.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특히 애플 같은 경우가 이 점 사 퍼센트 올랐대요. 사상 최고. 와, 애플이 진짜 사상 최고. 이걸 샀어야 되는 건데. 자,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 애플을 샀어야 되는 건데, 테슬라는 고점 찍고 내려가서 그건 좀 손실 났을 텐데 애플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나 봅니다. 자, 차세대 아이폰, 자, 최대 구천만 대 이십 퍼센트 늘려갖고 구천만 대 생산한다고 하면서, 아, 지금 애플이 주가가 좀 많이 올라줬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증시는 지금 좀 강보합인데요. 자, 파월, 파월 의장이죠. 연준 의장이 지금 최근에 인플레이션, 자, 인플레이션 급등 우려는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다. 얘가 잠깐 올라갔다가 도로 정상으로 내려갈 거야 라고 해주고 있고, 자, 완전히 경제가 회복될 때까지, 자, 미국의 통화 정책은 자, 별 유지할 것이다. 별 바, 바, 바뀌지 않을 것이다. 에, 지금 시장에 충격을 줄 만한 그런 통화 정책이라든가, 아, 경제 정책은 내지 않을 것이다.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증시가 어? 얘기했어? 아, 좀 안정적으로 한번 올려주자 하면서 좀 매수세가 좀 붙으면서 다우하고 에스앤피 오백이 지금, 아, 올라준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해줬어도 인플레이션은 지금 계속 위기 상황이 아니 조금 이제 점점 점점 약간 압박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야, 이건 말은 이렇게 해주고 하고 있지만 이거 실제적으로 지금 압박 상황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약간 주춤하고 있는 지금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엄마 우리나라 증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지수 삼천이백팔십일, 십육 포인트 올라줬습니다. 코스닥도 십 포인트 올라주면서 어, 코스닥이 더 많이 올라줬네요. 일 퍼센트 올라줬습니다. 코스닥 쪽으로 좀 매기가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개인들은 이천억 매도해주고 있고요.
외국인이 오백억, 그리고 기관이 천사백억 매수해주면서, 자, 오늘은 개인들이 매도하고, 자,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역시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매수해줘야 증시는 올라간다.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떨어질 때는 지금 개인들이 물량을 좀 받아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올라갈라 그러면 기관, 외인들이, 외국인들이 좀 사줘야겠죠. 에, 그리고 하반기에 삼천사백, 삼천오백, 삼천육백 이렇게 갈라 그러면 외국인 기관들이 어떤 수급 주체든 한 군데, 한 군데라도 좀 집중적으로 매수세가 좀 들어와야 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기관들 보니까 금융투자에서 좀 들어와줬고요. 연기금이 이백억 좀 매수해줬네요. 자, 그래서 어제 연기금 매수 종목들 좀 불러드렸는데, 연기금 바닥 종목들, 연기금들이 재매수할 종목 무엇인지 좀 불-, 불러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외국인들 오백억. 외국인들은 아직 뭐 수급 주체로, 수급 주체로 나서지는 않고, 어, 그날 그날 계속 지금 시장 상황에 맞춰서, 어, 지금 매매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종합지수 분봉을 좀 볼까요? 어, 시작부터 올라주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계속, 어, 올라주고 있어요. 만약에 시작을 했는데, 자, 여기서 외국인 기관들이 안 사줬다 그러면 떨어졌, 떨어졌을 텐데 외국인 기관들이 사주니까 올라갑니다. 역시 시장은 외국인 기관들이 사줘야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아침 시작 딱 열렸을 때 외국인 기관들이 수급으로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국인 기관들이 수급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아, 이날 오늘 장은 좀 강세적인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예측하면서, 어, 뭐 단타든 조금 뭐 계속 내 종목을 보유하든 그런 전략을 계속 유지하시면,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어, 일봉을 볼게요. 종합지수 일봉입니다. 코스피 일봉. 자, 또 상승 탄력 있습니다. 삼천이백팔십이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삼천이백 깨고 한번 깨고 한번 내려갔다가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고요. 역시 저가 매수가 또 성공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저가 매수가 할 때마다 전부 다 성공한 모습이죠. 예, 전부 다 성공한 모습이고, 자, 앞으로도 올 하반기까지는 적어도 한 시월까지는 이런 식의 조정이 나와준다 그러면 저가 매수가 계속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분기 실적, 미국 실적, 미국이 이 분기 실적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제 십오일까지 지났으니까 십구일에 이제 아이비엠이라든가 뭐 넷, 이십일날 넷플릭스, 뭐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아, 지금 뭐 이번 주, 아, 이번 주에 아주, 아, 지금 뭐 다음 주죠. 다음 주에 미국 증시가 아주 일정에 상당히 좀 강한 종목들이 에, 있네요. 아, 이십팔일날, 칠월 이십팔일에는 뭐 페이스북이 있고요. 이십구일이 좀 볼만하네요. 아마존이라든가 구글이 지금 실적 발표할 것 같습니다. 팔월 사일 날이 이제 테슬라가 이제 실적 발표하고요. 자, 우리나라 실적을 잠깐 볼까요? 우리나라 국내 실적을 잠깐 보면은요. 자, 칠월 이십일 날 효성 티엔티. 아, 요거 실적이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나 봅니다. 주가가 잘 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십이일 날, 이십이일 날 엘지와 신한지주, 케이비, 케이비금융 이런 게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렇게 보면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가 삼성물산, 두산중공업, 그리고 이십구일 날이 이제 삼성전자, 그리고 네이버, 현대차, 에스디아이, 엘지전자. 아, 칠월 이십구일이 아주 빅 이벤트 날이 되겠네요. 요때 실적에 따라서 아마 코스피가 요 칠월 이십구일 날 조금 출렁거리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실적 빅 이벤트 날은 칠월 이십구일, 칠월 이십구일 날 좀 보겠습니다.
자, 실적이 이 분기 실적이 좋게 나오면 주가는 올라가겠죠. 당연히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에 맞춰서 지금 기-, 어, 증권사 리포트들이, 어, 증권사 종목 리포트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개, 몇 개 잘 나왔다, 이 분기 실적이 좋다라는 기업 몇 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대웅제약입니다. 신영증권에서 나온 리포터인데요. 자, 올 이 분기에도 실적 성장세를 이어갈 것이다. 아, 그 얘기 가지고 있고, 자, 지금 대웅제약의 이 제품들이 지금 수익성 개선을, 외형 성장하고 수익성 개선을 이끌 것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고, 투자 의견은 매수, 매수입니다. 목표 주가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현재 상향한 모습인데요. 한번 차트를 잠깐 좀 볼까요? 예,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웅제약 한번 차트를 잠깐 볼게요. 자, 대웅제약. 아, 이게 <laughs> 자, 주가가 안 올라가네요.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이 좋게 나온다고 하는데 주가가 안 올라가고 떨어지고 있는데, 일단은 바닥권에 있는 모습은 확실한데 여기서 좀 지지되려는 모습인 것 같아요. 여기서도 한번 바닥 나와주다가 올랐다가 조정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부근에서 십오만 칠천 원에서 지금 바닥 나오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자, 이 분기 실적이 외형적 성장을 계속 이어갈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목표 주가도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올렸는데 십오만 칠천 원에서 유지되면서 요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올렸는데, 자, 주가는 일단은 좀 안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웅제약 일단 실적은 좋게 나왔다고 하니까 바닥 다지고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은 좀 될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한번 자 보면은 LG화학 볼게요. LG화학. 야, LG화학 유진투자증권에서 지금 LG화학 보고서가 좀 나와줬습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이 구천억, 구천억 전망되고 있고, 석유화학 사업부의 시황 호조, 아, 석유화학 부분이 장사를 좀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이 일조 천억 아, 기록을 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러나 자, 배터리 부분, 전지사업 부분이 적자로 전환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네요. 이 배터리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지금 적자로 지금 전환할 것이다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만 다만 사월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배터리 소송에서 승소를 했, 합의를 했죠. 승소보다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일부 일조, 일조 정도 영업이익이 지금 반영이 된다 그러면 이 상당히 요거보다 좀 더 좋게 지금 나와줄 것 같습니다. 이 합의금이 반영이 되냐 안 되냐 요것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LG화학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제 떨어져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LG화학만 남으니까 요거만 이게 주력 사업이 이제 석유화학만 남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불안하죠. 투자자들 굉장히 불안, LG화학 투자하기를 굉장히 불안해 합니다. 그래서 지금 LG화학이 어제 기자간담회를 했죠. 돈을 한번 제대로 퍼, 퍼붓겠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조를 투자하겠다. 삼 대 신성장 동력 사업을 삼아갖고 한번 투자를 하겠다 하는데, 친환경하고요, 전지 소재 그리고 바이오에 투자를 하겠다 하고 있습니다.
자, 전지 소재, 보통 이제 전지 이제 완정, 배터리 이제 완성품을 만드는데 소재 쪽에 투자를 하겠대요. 소재, 양극재, 뭐 분리막, 어, 뭐 음극 쪽에 음극 바인더라든가 방열 접착제 뭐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하면서 소재 쪽에도 한번 눈을 돌리겠다. 소재를 보통 이제 납품을 받아서 만드는데 이 소재도 직접 자기들이 직접 한번 만들겠다. 그러니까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완성품을 만들고 엘지화학이 소재를 만들어서 엘지에너지 솔루션에 납품하겠다. 그러니까 이 수직, 수직, 수직 사업 구조를 좀 만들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좀 성공을 하면, 성공을 하면 엘지화학도 이게 상당히 참 잘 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다 지금 십 조를 투자한다고 하니까 특히 양극재, 양극재 에코프로비엠, 아, 요즘 주가 너무 잘 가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엘지화학이 납품을 안 받고 직접 만든다고 한다 그러면 엘지화학도 장기적으로 상당히 좀 탄력 있게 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한번 잠깐 차트를 좀 볼까요? 에, 지금 엘지화학, 자, 그 주가 떨어지고 있어요. 아, 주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배터리 부분에서 사업이 안 좋다고 하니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가가 지금 못 올라가고 있는데 특히나 기관들이 지금 집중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사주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현재 배터리 부분 쪽에서 많이, 이차 전지 쪽에서 많이 사주고 있는데, 자, 기관들은 매도를 하고 있어요. 안 좋게 보고 있다는 얘기인데, 자, 매도 물량이 완전히 끝나면 반등 나와줄 것 같은데, 자, 아직은 매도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아직 충격이 받고 있으니까 현재 지금 매수를 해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엘지화학은 조금, 그리고 합의금 분이 좀 분야가 좀 바, 반영이 된다 그러면 조금 일시적으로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 더 다른 거 볼까요? 예, 하나 더 보고 넷마블입니다. 요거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나온 보고서인데요. 자, 이 분기도 달리, 이 분기와 달리하에 삼 분기에는 실적 성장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삼 분기, 삼 분기 좋다 얘기예요. 자, 이 신규 게임 모멘텀이 증가할 것이고 투자 연결은 매수, 목표 주가를 십육만 오천 원 유지입니다. 십육만 오천 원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제이의 나라라는 이 게임이 있는데 일본, 한국, 대만서 성장, 성과가 나오고 주고 있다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유 또 투자 자산이 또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 기업 가치가 거기에 대해서 또 부각될 것이다라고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자, 증권 차트를 한번 잠깐 볼까요? 차트. 차트가 좀 움직여주나 모르겠네. 자, 요거는 아, 좀 올라주네요. 자, 주가가 계속 출렁출렁 거리죠. 저번에도 저희가 한번 바닥에서 한번 추천해 드렸는데 그 후에 상승해 줬는데 그 후부터는 다시 주가가 좀 계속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겠습니다. 추세적으로 가지거나 추세적으로 하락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박스권에서 움직여주고 있다가 자, 바닥 찍고, 여기 바닥이죠. 바닥 찍고 다시 좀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다시 좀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 십오만 이 고점, 고점대까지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분기 이어서 뭐죠? 삼 분기에도 실적이 이어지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갈, 잘 가는 종목, 시장의 관심 종목이 에코프로비엠인데요. 자, 십팔만 원에서 이십육만 이천 원까지. 야, 단숨에 올라갔는데 저희가 아, 작년에는 해드렸는데 올해는 이게 에코프로비엠을 지금 말씀을 못 드렸는데, 아, 최근 사이에 주가가 지금 급등을 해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차 전지 관련 종목 중에서 이것만 특히 좀 급등을 해주고 있는데 보고서를 잠깐 좀 읽어볼까요? 자, 보고서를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메리츠증권에서 지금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시장 전망치보다 이십이 퍼센트 높은 이백육십사억 원, 삼 분기는 영업이익이 삼백육십일억 원을 추산하고 있다. 목표 주가를 기존 이십사만 원에서 무려 삼십팔만 오천 원, 육십 퍼센트, 무려 육십 퍼센트로 지금 올려놨습니다. 야, 이거 이 정도면 뭐 엄청나게 올려놓은 거죠. 이러니까 주가가 안 갈라야 안 갈 수가 없죠. 자, 최근에 주가가 가파르게 올랐죠. 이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정말 많이 올라서, 자, 지금 들어가기 지금 무서운 구간까지 올라갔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주가가 이미 백, 어, 지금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 개선 속도가 주가 상승한 것만큼 빠르게 빠르게 개선될 것이다. 아, 그래서 주가 많이 올라간 거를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지 마라라고 얘기하는 거 있습니다. 자, 지금 일, 양극재 요거 지금 삼 분기 잘 되고 생산 체계가 지금 완성이 됐고, 지금 삼 분기 역대 최대 마진, 자, 삼 분기에 역대 최대 마진이 나와줄 것이다. 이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넷마 아까 보면 대웅제약하고 엘지하고 주가가 지금 오히려 안 올라주고 있는데, 자, 이 분기 실적이 그 양호하다 나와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올라가고 있는데, 자, 지금 넷마블이라든가 특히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주고 있습니다. 공통점이 뭐죠? 자, 이 분기 실적이 아니고요. 삼 분기 실적이 좋아요. 삼 분기. 그러니까 주가가 이 분, 지금 현재 주가는 이 분기를 다 반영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뭐 다른 종목이든 뭐든지. 자, 이 분기 실적은 지금 현재 다 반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자, 살아 여기가 자, 주가가 삼 분기 실적을 보겠죠. 삼 분기 실적이 좋으면 올라가는 것이고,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으면 어떻게 돼요? 이 분기가 최대 max, earning surprise를 하더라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 근데 주가가 여기야. 그럼 여기가 고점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삼 분기 실적이 안 좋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죠. 그래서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 이 분기 실적만 보는 게 아니고요. 이 분기 실적은 지금 현재 주가가 이 분기 실적에 반영된 겁니다. 그래서 삼 분기, 어, 사 분기의 실적이 내년까지도 실적이 좋은 기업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고서를 볼 때 이 분기 실적은 좋은데 삼 분기 실적은 좀 별로야. 이렇게 나온 보고서 보면 여러분들 안 사야죠. 안 사야 되는 겁니다. 그쵸? 예. 그거 거의 고점인 거예요, 고점. 여기는 더 올라간다. 목표 주가는 올라가 있지만 더 올려놨을지 모르겠지만, 자, 주가는 여기서 반영된단 말이에요. 왜? 수급이 안 들어오니까요. 안 들어가니까 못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네 종목을 좀 비교한 이유는, 자, 여러분들 혹시나 이렇게 보고서 보거나 뉴스 기사가 이제 나올 때 이 분기 실적 좋다 이렇게 나와주지 않겠습니까? 그거 어, 이 분기 실적이 좋아? 아, 그러면서 딱 사지 마시고요. 그 후에 삼 분기도 좋은지 사 분기도 좋은지 하반기에도 내년에도 좋은지를 보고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하반기에도 무조건 좋은, 아, 그거 보고서가, 아, 코멘트가 있는지 보고 여러분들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분기 실적 다 좋아. 웬만하면 다 좋아. 다 좋다고 나와요. 그런데 다 살 수 없잖아. 그러니까 어, 삼 분기, 사 분기에도 실적이 좋다라는 코멘트나 멘트가 있는 기업들을 여러분들 골라서 꼭 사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자, 그리고 자, 내일, 아, 내일 에스디 바이오 센서 상장을 합니다. 자, 지금 코로나십구가 지금 확산세에 있고 지금 오늘도 보니까 천육백 명 되고 있죠. 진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지금 진단키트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청약을 받아라, 받아라. 지금 중복 청약의 마지막이다. 네 군데 다 청약할 수 있으니까 아, 계좌 다 개설해서 아, 다 청약을 해봐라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내일 상장을 합니다. 아, 공모가가 오만 이천 원인데 자, 내일 공모가에 백 퍼센트 올라갈지 따상에서 백육십 퍼센트 올라갈지, 백육십 퍼센트면 십삼만 오천 원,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자, 한 주당 한 팔만, 어, 팔만 삼천 원 정도 지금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따상에 갈지 안 갈지 몰라요. 어디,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너무 분위기 좋은데 따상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는데, 자, 매도 시점은요. 매도 시점은 상한가가 만약에 따상에서 상한가 들어가죠. 상한가 들어가죠. 그러면 안 팝니다. 근데 상한가 풀리죠. 그럼 팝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따상에 못 들어갔어. 자, 따상에 못 풀어하고 뭐 백 퍼센트 올라가서 거래가 막 되고 있어. 자, 그러면 거기 팔아야 됩니다. 팔아야 돼요. 예, 지금 작년부터 대어, 대어, 상장하는 대어라고 하는 종목들 모두 거래가 풀렸을 때가 고점이에요. 거래가 풀렸을 때가 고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래가 풀리고 나서 더 올라갈지도 모르겠지만, 자, 여기서 그냥 파시는 것이 자, 마음 편하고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여기가 고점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에, 여기서 만약에, 만약에 거래가 풀렸는데 주춤하다가 그냥 쑥 내려간다 그러면 그냥, 그냥 생각도 말고 시장가로, 어, 시장가로, 시장가로 그냥 바로 던져버리시기 바랍니다. 주춤하다가 좀 올라가는 거 보면 아, 좀 기다리시고, 근데 나 볼 시간이 없다 그러면 여기서 풀려서 주춤하다 그러면 그냥 팔아버리시고요. 나 볼 시간이 없다 그러면 여기 위에 여기 왜냐면 첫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아, 어차피 우리가 오만 원에 받았으니까, 오만 원에 받았으니까 오십 퍼센트로 올라가든 백 퍼센트 올라가든 백삼십 퍼센트 올라가든 백육십 퍼센트 올라가든 일단은 먹고 나오는 거니까요. 뭐 지금 일주일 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거니까 짭짤하지 않습니까? 에, 자, 혹시 버신 분들은 자, 뭐, 어, 월요일 날, 자, 아니면 주말에 가족들하고 삼겹살 파티 한번 하면 되겠고요. 자, 이 공, 근데 이 공모가 이하로 내려가면 어떡하지? 공모가 이하로 내려가면 어떡하냐? 아, 나중에 여러분들, 아, 주소 받아갖고 제가 <laughs> 집에다가, 집에다가 책이라도 한 권씩 보내주거나, 아니, 삼겹살이라도, 아, 삼겹살이라도 배달해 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는, 자, 오만 이천 원은 자, 무조건 넘을 거라 믿고, 아, 뭐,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한번 좀 오만 이천 원 넘는지 안 넘는지 한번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요. 자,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혹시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요, 아, 문자 이름 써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친절하게 전화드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